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키 조던 파이브 파이어레드 일명 서태웅 신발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연도에 꼭 사고 싶었던 신발 중 하나였습니다. 그 이유가 많은 분들도 비슷하시겠지만 조던 파이브의 삼십 주년이기도 하고 슬램덩크의 팬이기 때문이죠. 음. 우선 이렇게 상자를 보시면 이렇게 영롱한 점프맨 로고가 딱 있네요. 아, 조던 감성. 음. 이렇게 상자를 열어보시면 검정색 비닐이 딱 있고 요 안에 조던 파이브 파이어 레드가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꺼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굉장히 깔끔해요. 네, 깔끔하고 우선 외형을 살펴보면 이렇게 outsole은 검정색 바탕에 조던 파이브의 특유의 불꽃무늬가 있고, 이렇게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무창이 있는데 시원해 보이네요. 근데 단점이 요 아래쪽이나 이 옆쪽 부분, 이 부분이 조금 빨리 변색된다고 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쪽 부분에는 빨간색 스우시 로고가 있고, 요 앞쪽, 그러니까 텅 부분이라고 하죠. 요쪽은 이렇게 빨간색 점프맨 로고가 있으면서 특히 이 부분이 스카치 부분이라서 이렇게 밤에, 어, 빛이 반사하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발끈을 조일 수 있는 조리개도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렇게 안쪽을 살펴보시면 하얀색 스우시 로고가 있네요. 또. 음. 그리고 여기에 에어 조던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던 파이브 파이어레드 일명 서태웅 신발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오늘은 조던 파이브 일명 파, 아.